나중에 시간 되면 다시 얘기하자. 잘 자. 점장, 궁금한 게 있는 얼굴이네.
영화 속 한 장면 같네요. 하이힐이 무기로 변하진 않겠죠?
내 하이힐이라면 가능할지도. 보고 싶어?
농담인지 진담인지 구분이 안 되네요.
<laughs> 점장은 얼굴에 감정이 그대로 드러나네. 난 점장처럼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이 좋더라. 사람은 늘 스스로에게 부족한 점에 끌리는 법이잖아. 그래도 걱정 마. 내가 어떤 사람이든 점장한테 해가 될 일은 안 할 거니까. 비록 우린 그저 비디오를 통해 알게 된 사이지만 점장은 내가 원하는 걸 가지고 있다는 걸 직감적으로 알 수 있어. 그래서 난 점장이랑 이야기하는 게 좋아.
그게 뭔데요?
음, 이상한 사람이 가게 앞에서 수상한 통화를 하고 있는데 치안관한테 신고부터 하는 게 아니라 나에게 하이힐을 무기로 쓸 수 있냐고 물어보는 그런 점?
음... 생각해보니 오히려 제가 이상한 질문을 한 괴짜 같네요. 그래도 제인 씨가 좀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건 사실이에요.
점장의 생각처럼 신비로운 사람은 아니야. 그냥 이런저런 아르바이트를 해본 것뿐이지. 다른 사람 대신 대금을 회수한다든가, 갱단의 갈등을 중재한다든가, 건축 구조를 점검한다든가, 파티에 대타로 참석하는 음, 그런 일들 말이야.
그런 게 다 아르바이트라니. 잠깐. 그러고 보니 저도 해본 적 있는 것 같아요.
점장은 생각보다 훨씬 재미있는 사람 같네. 그래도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이만 가볼게. 나중에 시간 되면 다시 얘기하자. 잘 자. 점장, 이 비디오 본 적 있어? 아, 스포해달라는 건 아니야. 이런 미스터리 영화는 내용을 모르고 보는 게 좋잖아.
그렇긴 해요. 특히 이 영화의 몇몇 장면은 미리 알고 보면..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
적어도 점장이 이 영화를 봤다는 건 알겠네. 사실 점장이 아직 안 봤다고 하면 같이 보자고 하려고 했지. 이미 봤으면...
봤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?
그럼 혼자서 보긴 무서워 라고 말하면서 같이 봐달라고 하려고 했지. 어때? 지금 시간 괜찮아? 나랑 같이 한 번 더 봐줄 수 있을까?
일 회차엔 떠느라 디테일을 많이 놓치긴 했어요. 이 회차는 좀 낫겠죠.
전기톱이랑 드릴 소리가 엄청 리얼하네.
비디오를 틀 때 표정이 편해 보여서 전혀 안 무서워하는 줄 알았어요.
너희 가게 문은 꽤 튼튼해 보이더라. 누가 전기톱 들고 들어올까봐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을 정도로. 그리고 점장이 앉은 쪽이 문이랑 더 가까우니까.
갑자기 무서워지는데요.
농담이야. 긴장 풀고 편하게 본 건 맞아. 근데 그 이유를 굳이 따지자면 아마 전에 말했던 것처럼 이곳에선 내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. 그래서 뭘 봐도 무섭지가 않네. 오늘 즐거웠어. 시간이 늦었으니 난 이만 가볼게. 내가 왜 여기 있지?
제인 씨가 의식을 잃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라 지나가던 분이 병원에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제인 씨가 제 가게를 언급해서 여기로 데리고 왔다던데요.
아, 점장에게 이런 몰골을 보이다니 정말 최악이네. 조금 쉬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정신을 잃고 기절할 줄이야.
제 도움이 필요해서 우리 가게로 오려던 거 맞죠?
점장한테 폐를 끼칠 생각은 아니었는데 의식을 잃기 전에 몇 번이나 밤에 비디오 가게를 지나갈 때마다 봤던 포근한 불빛이 떠올랐어. 너무 따뜻한 기억이라 나도 모르게 가게 이름을 말했나 봐. 너무 걱정하는 표정 짓지 마. 조금 적응 안 된다고. 이런 관심에는 익숙하지 않거든. 점장이 그런 표정을 짓는 것도 그렇고.
어디 불편한 거예요? 병원까지 데려다 줄게요.
요즘 좀 피곤해서 그래. 그 와중에 몸이 한계에 다다른 걸 눈치채지 못해서 이렇게 된 거고. 의사한테 야근을 너무 많이 해서 그렇다고 할 순 없잖아. 그리고 병원보단 점장네 가게에서 하룻밤 쉬는 편이 더 도움이 될걸. 내일 아침에도 컨디션이 별로면 그때 병원에 데려다줘.
알겠어요. 확실히 이 시간에 병원은 못 가겠네요. 혹시라도 밤에 어디 불편하면 바로 알려줘요.
좋은 아침이야, 점장.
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가져올 테니까 제인 씨는 좀 쉬세요.
많이 나아졌어. 주의 실현의 치유 능력을 너무 얕잡아 보는 거 아니야? 그나저나 점장의 이불에서 좋은 냄새가 나던데. 갓 구운 빵 냄새 같아서 아침부터 배고프더라. 그래서 다른 점장한테 얘기하고 잠깐 주방 좀 빌렸어.
어제 벨한테 얘기하는 걸 깜빡했네요. 벨이 제인 씨의 몸 상태를 알았다면 돌아가서 누우라고 했을 거예요.
다친 것도 아닌데 뭐. 푹 자고 일어나니까 많이 좋아졌어. 점장, 잔소리는 그쯤 하고 같이 아침부터 먹을까? 환자는 영양을 충분히 섭취해야 한다고. 그치?
또 제인 씨한테 말려들었네요. 뭐, 영양 섭취가 중요하긴 하니까 아침부터 먹어요.